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이슈 종목은 블루엠텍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블루엠텍 한 번씩 이렇게 이제 강하게 상승하는 에, 이제 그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이 되겠죠. 자, 동사 나왔던 이슈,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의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슈는 제목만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 오늘 나왔던 이슈네요. 글로벌 비만 시장 고성장 분석 및 대웅제약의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에 탑재한 마이크로니들 패치 성과 소식에 동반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이 동반 상승했다 제목이 되겠고요. 두 번째 내용은 제목과 함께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역시 팔월 십삼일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한국노바티스와 이상지질혈증 치료제인 렉비오의 국내 개원가 유통 어, 마케팅 총판 계약 체결 소식에 급등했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한국노바티스와 이상지질혈증 치료제인 렉비오의 국내 개원가 유통 마케팅 총판 계약을 체결했다. 동사는 이번 계약을 통해서 광고와 유통, 매출 관리 등 렉비오의 국내 클리닉 채널 내 모든 상업 활동을 총괄한다. 동사가 운영하는 블루팜 코리아를 통해서 시장 확대에도 나설 계획이다. 이와, 이와 관련 동사의 관계자는 렉비오는 비상, 에, 에, 임상적 효능뿐만 아니라 일 차 의료기관 진료에 활용하기 위한 유리한 제형 구조를 갖췄다. 면서 의료진 중심의 유통과 마케팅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블루팜 코리아를 통해서 처방 환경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키고 의료 현장의 새 표준을 만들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렉비오는 이천이십일 년 미국 식품의약국인 에프디에이 승인 후 빠르게 시장을 확대한 피에스, 에, 피씨에스케이 나인 표적 에스아이알엔에이 제제로서 연 이 회 투여로 엘디엘 콜레스테롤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여주는 장기 지속형 치료제이다. 그래서 이제 일 년에 두 번만 투여하게 되면은 관련돼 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어, 엘디엘, 그 쉽게 말하면 콜레스테롤은 두 가지겠죠. 에이치디엘과 엘디엘이 있습니다. 에이치디엘은 좋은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 엘디엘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여주는 장기 지속형 치료제가 바로, 바로 이번에 관련된 모멘텀, 그래서 한국 노바티스와 관련된 계약 체결했다. 총판 계약 체결했다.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블루엠텍 한 번씩 움직이는 게 이제, 예, 비만 치료제가 됐죠. 예, 비만 치료제가 약간 부작용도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라는 게 어찌 보면 지방을 제거되는데 지방도 제거는 됩니다만은 근육까지 같이 빠지다 보니까 일부 부작용 호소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예, 향후 조금 조금씩 이제 그게 좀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어떤 데는 이제 지방을 분해시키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약도 있고, 최근에는 지방이 감소되는데 근육량이 증가, 근육량이 올라가는, 오히려 올려주는 그런 치료제도 현재 개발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십이 퍼센트대 급등하면서 육천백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에도 보면 현재 상승할 때 강하게 상승한다는 거죠. 제가 우리 주식 농부님들 귀에서 피날 정도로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바닥 공간에는 뭐를 확인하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 말씀, 터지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다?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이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앞에서도 어쩌다? 여기서 눌림목이 나왔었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역시 어떻다? 강하게 장대 양봉에 역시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그럼 어떻다? 역시 추격 매수하지 하지 마시고 이 앞에처럼 똑같이 이렇게 눌림목이 나올 겁니다. 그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해볼 만한 위치고, 매물대도 상당히 두텁습니다. 현재 구간은 대략적으로 오천삼백 원대에서 현재 오천삼백 원에서 육천 원대 구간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오늘 드디어 매물대 육천백십 원을 매물대 육천 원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만 잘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오늘 육천백십 원에 마감된 상태죠. 십이 퍼센트대 급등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는 육천사백 원, 그 위에 육천팔백 원과 칠천사백 원, 팔천 원, 팔천이백 원, 그리고 구천이백 원 되겠습니다. 구천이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오천팔, 아, 오천팔백 원, 그 밑에 오천이백 원과 사천칠백 원, 사천사백 원, 사천 원, 삼천칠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강하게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육만 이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사만 구천 주를 사고 최근에 전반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 자, 투신과 투신이 조금 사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사 점 육 퍼센트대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조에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신용비율 사 점 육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시가총액은 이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현재 최대 지분율 현재 이십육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동사 최대 지분율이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지분율이 다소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천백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천삼백억 원대까지 증가되었지만은 영업이익 십억 원대 흑자에서 육십억 원대 적자를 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현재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죠. 분기 실적 역시 보면 아직까지는 그렇게 썩 실적이 잘 나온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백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사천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 비피에스는 천사백칠 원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천사백 원부터 이천팔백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육천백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블루엠텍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육천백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오천삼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오천삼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이십팔 점 삼백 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아주 좋은 베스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보는 방식은 재무 건전성 점수는 자, 열 배 이상은 베스트, 아주 좋음이 되겠고요. 열 배에서 다섯 배 같은 경우는 good입니다. 좋음이 되겠죠. 다섯 배에서 한 배 같은 경우는 노멀, 자, 일반적인 상태가 되고 한 배 미만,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이 한 배 미만이다. 이럴 때는 worst, 안 좋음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이 현재 이십팔 점 삼백 원이기 때문에 베스트, 아주 좋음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으로는 한국 노바티스와 렉비오 관련된 총판 계약, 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이상지질 혈증 치료제에 관련된 렉, 렉비오에 대해서 유통 마케팅 총판 계약 체결 내용이었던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관련돼 가지고 비만 치료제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육십팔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팔십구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물론 현재 구간도 어, 뭐 이렇게 에, 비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뭐 저점, 바닥권, 뭐 valuation상으로 싸다 비싸다를 떠나서 자, 차트상으로는 저점, 바닥권 구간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현재 구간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육천팔백 원과 팔천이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오천이백 원과 사천사백 원 구간에 있습니다. 자, 블루엠텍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현재 매출 구성은 이제 백신 쪽에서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비급여 상품에서 이십팔 퍼센트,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서는 비만 치료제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에 관련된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작년에 십이 전환을 한 차례 했었네요. 이십팔만 오천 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블루닥이 경영 컨설팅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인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 에, 비만 치료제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 종목 블루엠텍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